2019년 8월 6일 화요일입니다. 참사랑과 참된 행복 63번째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참된 회개입니다. 제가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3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 너머로 가서 기도할 동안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비로소 슬퍼하시며 몹시 괴로워하시더라. 이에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혼이 심히 슬퍼 죽을 지경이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멀리 나아가사 얼굴을 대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오 내 아버지여, 가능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시고는 아멘. 금방 제가 읽었던 마태복음 26장 36절부터 39절 말씀을 보면 영원전부터 연합되어 있었던 성부 하나님과의 단 한 번의 분리되는 단절을 앞두신, 즉 십자가에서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신 그 죄 자체가 되신 성자 하나님을 영원전부터 연합되어 계시고 함께 계셨던 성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외면하고 버림받는 그 고통을 우리 주님은 성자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미리 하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고난의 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고난의 잔은 성부 하나님과의 그 단절입니다. 분리입니다. 그 고난의 잔을 간절하게 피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민하시고 슬퍼하셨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우주보다 큰 성자 하나님의 그 고통보다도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은 우리 구원받은 우리의 영혼들을 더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의 소원이 성부 하나님의 소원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의 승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도록 생명을 걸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14장 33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심히 놀라심의 그 원어인 헬라어 ἐκθαμβεῖσθαι라는 그 그리스어 헬라어는 매우 의미심장한 그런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흑암, 깜깜한 흑암의 그 두려움 이상의 가장 큰 두려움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그 구속사역에서 야훼 하나님과의 영원토록 연합되어 계신 성부 하나님과의 그 철저한 단절과 외면이라는 그 객기에 도저히 감당하기에 벅찬 성자 하나님일지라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영원한 연합에서 깨어지는 단절을 경험하셔야 되는 그 ἐκθαμβεῖσθαι라는 가장 큰 두려움을 앞두고 예수님은 땀이, 주님의 그 땀이 기도하실 때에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되도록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사실 이러한 예수님의 그 겟세마네의 기도, 우리 주님의 그 고통을 모르고 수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값싼 구원, 값싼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값싼 그 회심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이 너무 쉽다라고 착각들을 하고 또 그렇게 주장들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전에 저도 사실 수많은 전도책자들의 내용 따라 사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결신할 수 있는 그런 책자, 소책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가지고 불신자들, 친척들에게 많이 복음을 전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그 친척에게는 이거 나 따라 한번 읽어봐라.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읽으면 끝에 아멘만 하면 넌 천국 가는 거야 라고 정말 값싼 복음을 저도 전했던 그런 과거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저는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14장 33절에 기록된 대로 ἐκταμβήσεται라는 그 깜깜한 절망의 흑암 속에서 우리 주님이 땀이 떨어지는 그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기도하신 그 견딜 수 없는 그 고난을 겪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처절하게 자신의 그 성자 하나님이신 몸, 참된 성자이신 주님의 몸이 철저하게 무너지고 찢어지고 깨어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인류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 골고다 언덕 위에서 마땅히 내가, 우리 모두가 죄인들이 그 십자가에서 영원토록 저주를 받아 죽는 지옥의 형벌을 받아 마땅한데 너무나 거룩하시고 죄가 1도 없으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성자 하나님의 보혈을 다 흘리시고 죽어갈 때 그때 성부 하나님과 함께 천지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성자 예수님의 그 두 손과 발에 강철쇠 못이 살과 뼈를 찢고 부수며 관통하여 들어갈 그 순간에도 성자 하나님은 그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참고 인내하시고 머리카락에서부터 발끝까지 고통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머리에 가시가 박히시고 창에 로마 군인의 그 민을 철창을 맞으시면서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나의 죄를, 구원받을 모든 크리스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끔찍한 처절한 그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가장 큰 처절한 고통은, 가장 큰 아픈 고통은 ἐκταμβήσεται라는 그 놀랄 수밖에 없는, 성자 하나님이 놀라실 수밖에 없는 성부 하나님과의 그 견딜 수 없는 그 단절의 고통을 겪으신 겁니다. 그것을 안다면, 그 아픔을 안다면 우리는 값싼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단순히 머리로만 조그마한 그 책자 하나 읽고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값싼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그 사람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보혈을 내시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내 마음의 왕이 되어서 내가 주님의 명령 따라 살아가는 그 삶, 지식적인 삶이 아니라 내가 온전히 주님의 것이 되는 그것이 바로 참된 회심인데, 그것이 바로 메타노이아의 참된 의미인데, 오늘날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값싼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참된 회개가 너무나 해박한 시대가 된 것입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훌륭한 임금님은 가난한 백성들의 형편을 살펴보기 위해서 평민의 복장으로 시장과 마을, 마을, 주막 등을 돌면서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을 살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때 임금님이 비록 평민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임금님의 신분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임금님이었습니다. 그 임금님 주위에는 몰래 임금님을 지키는 그 나라 최고의 호위무사들이 몰래 은밀히 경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상 임금님과는 차원이 다른 우주의 왕이신 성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홀로 고립되어지는 성부 하나님과도 단절이 되는, 천군 천사들도 도울 수가 없는 오롯이 예수 그리스도 그 성자 하나님이신 주님이 홀로 그 모든 고통을 친히 담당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그 구속의 크기이며 십자가의 무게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값싼 구원으로 생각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천사들도 인간들도 다 성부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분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성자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의 몸에 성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스스로 제한하시고 스스로 창조하신 삼위 하나님과 연합하여 창조하신 그 피조물들에게 멸시와 고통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찢기면서 죽음을 당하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그 구속의 그 값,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한 고통이 얼마나 어마어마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차라리 사람이 개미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것이 더 가벼운 그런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피조물인 사람들에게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당하셨다는 것은, 이것은 사람의 머리와 지성과 감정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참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그 처절한 고통, 심히 놀랄 수밖에 없는, 슬퍼하실 수밖에 없는 그 고통, 성부 하나님과의 그 끊어지는 단절되는 고통을 참고 또 참았던 겁니다. 사실 우리가 매를 맞을 때, 학창시절에 실수를 해서 선생님께 매를 맞을 때, 매를 맞더라도 제가 학창시절 때는 뺨을 맞은, 억울하게 선생님께 뺨을 맞은 적도 있습니다. 그때 제가 잘못한 것이라기보다는 집이 너무 가난해서 그냥 중학교 과정에 석 달에 한 번씩 낼 수 있는 그런 육성회비를 내지 못해서 친구들 앞에서 뺨을 맞았는데 얼떨결에 맞았기 때문에 너무 아프고 이도 흔들렸지만 사실은 고통이 덜했습니다. 그러나 성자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영원 후까지 다 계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 위에서, 그 모든 십자가 위에서 견뎌야 하는 그 고통을 오롯이 다 아시는 거예요. 컴퓨터보다 더 정확하게 아십니다. 그리고 가장 견딜 수 없는 고통인 성부 하나님과의 그 고통을 너무나 처절하게 성자 하나님의 가슴이 갈갈이 갈갈이 찢어나가는 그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이미 다 아셨기 때문에, 그래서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에서 이르시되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죠. 성부 하나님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소서, 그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러나 그 기도를 하셨지만 십자가 위에 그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받는 그 처절한 고통을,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고통 때문에 그렇게 부탁을 성부 하나님께 하셨지만, 그러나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소서라고 오롯이 그 고통을 견디겠다고 겟세마네의 그 기도에서 이미 승리를 확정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그 쓰디쓴 잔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 죽음조차 막을 수 없었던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의 참사랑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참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크리스천들은 시시한 인간들의 그 사랑이나 노래하는 유행가 대신에 언제나 우리 입술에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찬송가가 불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늘 날마다 매 순간마다 그 참사랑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심정으로, 우리 가슴으로 찬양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셨던 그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외면과 분리를 당하셔야 하셨던 그 주님의 그 극심한 그 고통의 십자가 구속을 생각한다면 어떻게 구원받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 주님의 그 십자가 구속의 그 피의 고통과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그 찬란한 영광의 증명이신 부활의 승리를 어떻게, 그 복음을 어떻게 마치 사람들에게 값싼 것을 전하듯이 그렇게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반대가 돼야 됩니다. 철저하게 정반대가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참사랑과 부활의 그 영원한 영광은 마땅히 당당하게 선포되어져야 되는 이 세상의 가장 값비싼 복음인 것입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값이 측량할 수 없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참된 복음의 가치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심은 우리가 값싼 복음을 전할 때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냥 10분 시간 투자해서 아니면 한 5분 시간 투자해서 줄줄줄 따라 읽고 아멘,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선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아무리 알아봐야 예수님이 그 마음의 주인 되지 못하고 예수님이 그 사람 마음의 왕이 되지 못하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요한복음에서 분명하게 지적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퀴리오스, 헬라로 주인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인생을 좌우지하는, 자신의 생을 죽이고도 살릴 수 있는 그 절대적인 존재가 주인인 것입니다. 퀴리오스. 그것이 그 헬라어 그리스어 퀴리오스의 의미 아닙니까? 우리의 주인이 될 때 그 사람은 비록 어떠한 죄를 지었더라도 반드시 구원받을 수 있는 참된 회개의 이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값싼 복음을 전하지 마십시다. 우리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그 영광은 너무나 너무나 우주보다 더 크고 가장 유일한 참된 값비싼 그 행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값비싼 복음으로 증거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비가 오고 후덥지근한 장마철, 이제 우리나라도 장마철이 이제 거의 끝날 무렵에 태풍들이 또 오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고 하면 특별히 집안에 남아있는 여러 가지 음식 쓰레기가 쌓여 있으면 코를 찌르는 음식 쓰레기 악취로 인하여 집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큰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음식 쓰레기들을 빨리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그 주위에 여러 가지 더러운 벌레들이 또 구더기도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는 즉시 그 음식물 쓰레기들을 음식 전용 쓰레기 봉투에 그냥 묶어서 밖에 지정된 쓰레기 버리는 곳에 내다 버리는 게 답입니다. 그래야 곰팡이 냄새, 여러 가지 불결한 음식 썩는 냄새로부터 집안이 깨끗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회심이란, 메타노이아란 그런 것입니다. 즉 그 사람의 마음에 음식물 쓰레기와 같은 그 여러 가지 더러운 옛사람의 옛성품, 더러운 것들, 자기가 주인되는 그 교만함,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그 여러 가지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로 비교할 수 있는, 할 수도 없는 더 더러운 그 구더기로도 비교할 수 있는 가장 더러운 추악한 그 죄성을 완전히 주님의 십자가에 못을 박아서 청소해서 없애버리고 자신의 옛 성품, 자신의 옛사람을 죽여버리고 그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과 왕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참된 회개 메타노이아입니다. 참된 회개는 그렇게 값비싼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에 해당하는 구약 성경에 니함이라든지 수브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니함이나 수브라는 그 히브리어 그 단어의 그 의미를 보면 이런 의미가 있어요. 반대 방향으로 간다. 잘못된 것에 대하여 철저하게 고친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참된 메타노이아 회개라는 것은 헬라어 메타노이아나 그 히브리어 니함이나 수브라는 그 모든 의미가 무엇인가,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 지금까지 살았던 곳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뭐 어떤 책자를 통해서 한 5분 정도 읽고 아멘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반대 방향으로 갑니까? 그 자신의 마음에 자신의 왕좌에 자신이 주인되는 거기에서 내려오지 않으면 삼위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참된 회개란 신약 성경의 그 원어인 그 헬라, 그리스 메타노이아와 또 에피스트레포라는 그 회개에 해당되는 그 단어가 쓰이는데, 이 메타노이아, 마음이 변화되는 게 필요한 거예요. 반드시. 마음의 변화가 하나도 없는데, <clears throat> 마음의 돌이킴이 전혀 1도 없는데 글자 몇 장 읽고 아멘했다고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라는 구원파적인 복음을 선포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됐다라는 것입니다. 회개에 해당하는 그 헬라어 원어인 에피스트레포라는 그 헬라어에는 죄를 짓는 그것에서 돌이켜서 적극적으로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복종하여 들어가는 그런 적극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단어가 에피스트레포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회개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님, 부활하신 그 부활의 영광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의 온전한 주인과 내 마음의 온전한 왕이 되는, 즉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그것이 바로 참된 회개란 말입니다.
그것이 참된 회심입니다. 즉 나는 이제 나의 예수 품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완전히 주님과 함께 못이 박혀서 완전히 죽어지고 철저하게 장사 지내 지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 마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여 영원토록 살아서 주인과 왕으로 우리를 통치할 때 우리 육체는 온전히 이제 부활하신 주님의 통치를 받아서 주님의 말씀에 100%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그것이 바로 참된 회개의 삶인 것입니다. 회개에 이르는 하느님의 그 거룩하심과 존엄성을 아는 그런 심정, 그 심정은 늘 하나님을 향하여 철저하게 낮아집니다. 이사야 6장 5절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라, 나는 망하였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그러한 고백이 반드시 따르게 되는 것이 참된 메타노이아 회심한 크리스찬들의 마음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언제나 죄에 대하여는 철저하게 피가 흘리기까지 싸우려 하는 그런 본질적인 살아있는 그 예수님의 심정이 우리 마음속에 꿈틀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7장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메타노이아 참된 진정한 회개를, 참된 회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는 겁니다. 즉 내 육체가 너무 아직도 죽지 못한 것을 늘 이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예요. 주님 더 죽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참된 회심하는 그 크리스찬의 삶은 날마다 날마다 다시는 죄의 굴레에 매이지 않겠다라는 그 각오를 다지고 다지는 그 죄에 대한 애통함과 그 죄에 대한 처절한 그 결단과 전쟁과 싸움과 투쟁의 그 반복적인 그러한 애통함과 그러한 슬픔이 반드시 참된 회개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심한 참된 크리스찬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회개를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옛 사람이 죽어 없어진 것이고 새로운 사람이 살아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정의를 했습니다. 옛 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어 없어졌고 새로운 사람, 즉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 그것이 회개라는 겁니다. 그것이 참된 회개라는 겁니다. 이러한 참된 회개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고 온전한 왕이 될 때, 그럴 때 지속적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회개는 크리스찬의 일평생 지속적으로 반드시 마땅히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종교개혁할 당시에 자신의 그 95개 조항에서 첫 번째 항목에서 성도의 전생애가 회개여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첫 번째 항목에다가 아예 못을 박아버린 겁니다. 그러므로 마르틴 루터의 그 주장처럼 크리스찬들이 그 마음에 전 크리스찬의 전 생애가 곧 회심이 반복되는, practice되는, 계속 평생도록 지속되어지는 회개의 그 연속성이 바로 참된 회개의 의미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멸망의 길로 가다가 영원한 지옥길로 가다가 삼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 속에서 참된 메타노이아 회심의 길로 돌이키는 처음 회개를 합니다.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그 나라를 향한 천국으로 가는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님이 계시는 방향으로 이제 유턴이 된 겁니다. 방향 전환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것을 회심의 단계라고 그러죠. 그러나 그 후로도 성화와 다르지 않는 일평생 자신의 그 마음이 예수님이 주인 되지 못하고 예수님 왕이 되지 못하는 그 부분들을 적은 것, 많은 것, 조금 적은 것 이런 것들을 늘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회개입니다. 이 두 번째 회개가 날마다 예수님을 더 닮으려는 이 성화를 위한 회개가, 이것은 구원을 위한 회개는 아니지만 성화를 위한, 예수님 닮아가기 위한 성화를 위한 그 회개, 즉 크리스찬의 옛 자아와 옛 구습의 모습이 발견될 때마다 그 죄의 습관을 매순간 매순간 찢어버리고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성화를 위한 회심, 그 메타노이아는 평생 동안 죽을 때까지 예수님 품에 안길 때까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종이 한 장 읽고 땡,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파적인 논리죠. 값싼 복음에 불과한 거죠. 죄를 철저하게 미워하고 옛 성품들로부터 끊임없이 분출한 마치 활화산같이 죄의 욕망들이 내 속에 꿈틀거릴 때 더욱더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그것을 녹이고 죽이고 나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성화의 단계로 매순간 나아가는 거룩한 과정의 회심은 계속 반복되어져야 마땅한 것입니다. 마치 어제 청소해 놓았던 도로가의 주택 안방이 다음날 아침에 보면 어느새 어지럽혀 있고 먼지가 가득하게 앉아있는 것과 같은 그 마음의 상태. 그래서 매일 방청소를 하듯이 크리스찬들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내 마음의 그 더러워진 것들을 회개하면서 깨끗하게 더욱더 오늘보다는 내일 더 성화되는 예수님 닮는 삶을 살기 위한 회심의 삶, 그런 회개의 삶이 매순간 성화를 위한 회개의 삶은 매순간 계속 되어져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75절에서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 모른다고 매정하게 부인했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통곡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35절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하리라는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이 있었을 때에도 자기는 끝까지 나는 아닙니다라고 뻔뻔하게 그렇게 자기 힘으로 하겠다라고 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예언의 말씀 그대로 자기 목숨 그거 뭐라고 그거 간직하겠다고 예수님 앞에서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배반했던 그 베드로, 닭이 울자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한 그 베드로. 그러나 전성에 의하면, 기록에 의하면 베드로는 닭이 울 때마다 예수님을 부인하였던 그때가 떠올라서 생각이 났어. 닭 울음소리가 들릴 때마다 통곡했다는 것입니다. 매 순간 통곡했다는 겁니다. 닭이 울 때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크리스찬의 그 회심한 마음의 상태인 거예요. 사도 베드로는 그래서 끝에 마지막 거꾸로 십자가에 순교하는 자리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의 말씀을 보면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가서 그 세 번의 실패를 회복시키시는, 세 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반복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확인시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양을 먹이라고 그렇게 부탁하신 그 예수님의 그 명령을 베드로는 닭울음이 울릴 때마다 정성된 기록에 의하면 통곡하면서 그 마음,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에 세 번이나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걸 물어보신 예수님의 그 깊은 그 사랑을 통곡의 울음으로 매 순간 확인하고 확인한 그것이 바로 메타노이아 아닙니까? 매 순간 매 순간 그 자신의 마음을 주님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참된 메타노이아 과정 아닙니까? 주님 닮아가는 그 성화의 회개가 그것이 아닙니까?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그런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마태복음 27장 3절에는 은 30개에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아먹은 가룟 유다는 자기 마음이 찔려서 뉘우치기는 했지만 그러나 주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그런 참된 회개, 메타노이아의 과정을 겪지 않았습니다. NIV 영어 성경을 보면 그는 자책에 사로잡혀 있었다라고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즉 가룟 유다는 자신의 행위를 후회는 했지만, 절망은 했지만 진정으로 회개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자책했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메타노이아 회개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즉 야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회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구별하여서 값싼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잘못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참된 회심을 전하는, 값비싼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참사랑과 참된 행복 63번째 메시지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직 매순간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과 왕이 되시는 그 참된 메타노이아 회개의 일생을 살합시다. 성화를 향한 그 회심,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일평생 닭울음소리만 들리면 자신의 그 처절했던 그 실패를 계속 회심하면서 예수님 닮기 위한 그 성화를 위한 그 메타노이아 과정을 계속 겪어나가면서 마지막 거꾸로 십자가를 지는 그 낮아짐까지, 예수님 닮는 그 낮아짐까지 이런 것처럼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매 순간 참된 회심의 삶을 일평생 살아가서, 성화를 향한 참된 회심의 삶을 일평생 살아가서 마침내 영원토록 행복한 하나님의 샬롬을 영원토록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부활의 그 영광을 늘 마음속에 품고 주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고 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매 순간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지 못하고 왕이 되지 못하는 그 매 순간 매 순간 예수님 닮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베드로처럼 닭 울 때마다 통곡하며 또 마음을 부여잡고 주님의 그 참사랑을 확인하였던 것처럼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성화를 향한, 예수님 닮는 삶을 향한 매 순간의 그 메타노이아 회심의 삶이, 참된 회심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지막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서 영원토록 행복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